자, 지금 오늘 한 거는 화염마를 해봤어요. 화염마, 정손 무기를 쓰고 있는 화염마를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느낌이 냉기보다는 조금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. 그래서 냉기가 확실히 타격감도 좋고 시원시원하잖아요. 근데 화염은 지금 여름이라서 그런지 막 타격감도 좀 별로고, 그 다음에 보는데도 시각적으로 막 뜨거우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별로였어요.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, 그리고 지금 이게 원소마, 어떻게 보면 원소마잖아요. 원소마도 많은 종류들이 있어요. 무기를 종손을 쓰냐, 아니면은 뭐 불사조를 쓰냐, 뭐 아이템도 많이 또 바뀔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순수 화염마를 썼는데 화염이랑 그 다음에 냉기랑 같이 올려가지고 섞어서 가는 뭐 듀얼마라든지 그런 여러가지 세팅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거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영상을 좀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참고로 제가 이제 좀 많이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화염마 중에서도 정손 무기에 그 다음에 용병 무공에다가 8프레임으로 가는 세팅이 가장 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저도 현재 세팅을 한 게 종손 8프레임 용병 무공 요 세팅으로 갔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스탯을 먼저 봅시다. 캐릭터 레벨은 90이고 힘은 그냥 노힘으로 가도 웬만한 아이템 다 착용이 가능해요. 수수께끼가 있기 때문에 착용이 가능하고, 만약에 이제 swap으로 용어 모노클 낄 거면은 힘을 좀 더 올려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민첩이랑 활력이랑 마력을 딱히 기준점 없어요, 이것도. 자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활력은 함성을 지르고 생명력 한 1200 정도에 맞췄어요. 근데 이것도 뭐 본인이 판단해가 뭐 1000에 가시든지 아니면 1500을 넘기시든지 그것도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마력은 한 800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해서 한 800 정도에 맞췄거든요. 이것도 똑같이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이제 그런 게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나머지는 다 민첩에 투자했어요. 이거 원소만데 왜 민첩에 왜 투자하나요 하시는데, 마나를 좀 땡기려면은 속사의 명중률을 좀 올릴 필요가 있거든요.
마을에선 안 돼.
그래서 저는 속사 명중률을 그래도 만원 넘겨야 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 수치로 맞춘 겁니다.
마을에선 안 돼. 여기선 안 돼. 마을에선 안 돼. 여기선 안 돼. 마을에선 안 돼.
그리고 저항력이 조금 낮죠. 저항력이 좀 낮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원소마는 원거리에서도 딜을 넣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죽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고급 통계 보시면 쭉 이렇게 되어 있고, 공속은 제가 이따가 설명할게요. 현재 확각은 33%입니다. 이렇게 보시고, 자, 아이템을 봅시다. 무기는 정의의 손길을 썼고, 베이스는 무조건 메이트리컬 보호 해야 돼요. 왜냐하면 화염마는 물리들로 잡는 게 아니고 원소들로 잡고 공격 속도에 민감하잖아요. 공격 속도 빨라야 되거든요. 그래서 메이트리컬 보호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요거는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또 활기술 플러스 3짜리에 에다가 만들면 또 이 전체적으로 이 활 스킬 좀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메추리보도 괜찮죠. 그 다음에 옵션이 뭐 방무 있고 공격 속도는 33% 고정이에요. 그 다음에 뭐 피흡이 또 무게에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뭐 액세서리 때는 마나만 좀 챙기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적중시 대상 실명, 뭐 대상 빈결, 요런 옵션이 있어가지고 대상 빈결을 써서 화염 공격을 하면서도 적들을 간헐적으로 이렇게 빙결을 좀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공속이 아까 제가 8프레임으로 간다 그랬잖아요. 이 메추리보 기준으로 광신오라가 없을 때 9프레임은 45공속, 그 다음에 8프레임은 75공속, 그리고 7프레임은 145거든요. 근데 원소마가 9프레임으로 가는 세팅도 있고 8프레임 저처럼 8프레임 가는 세팅도 있고 그 다음에 7프레임으로 가는 세팅은 실내 없이는 도저히 힘듭니다. 공속이 빠르면 빠르면 좋지만은 거기에 따라서 마나 소모 심해지는 거 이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장갑은 활기스 플러스 2에다가 20공속에 이런 거 챙겼는데, 그 다음에 뭐 저항력이란지 그런 거 좀 붙은 거 레어 장갑 이런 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뚜껑은 꺼져가는 불키스를 썼어요. 이거는 화염저항 오라 같은 경우는 4레벨 이상만 돼도 저항력을 좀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이 화염저항 오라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적의 화염저항 깎기 요게 제일 중요하겠죠. 그래서 이 화염저항이 가급적이면 15짜리 이런 거 끼시면 됩니다. 요거는 뭐 여기도 뭐 빙결 지속시간 절반 감소 있고, 그 다음에 독 지속시간 절반 감소 이렇게 있죠. 갑옷은 수수께끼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모든 기술 플러스 2에다가 그 다음에 힘도 올려주고 기동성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사용했고, 그 다음에 신발은 지금 이제 선혈도 지금 쓰면서 여러가지 좀 테스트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레지부츠를 많이 낍니다. 레지부츠를 껴가지고 번개가 좀 아프니까 번개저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독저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화염저항 이런 거 붙어있는 그런 신발을 끼시면 되고, 저는 일단은 선혈기술 껴가지고 테스트를 할게요 이따가. 자, 벨트는 뱀팡 벨트를 쓰고 있습니다. 관통 벨트를 못 쓰고 왜 뱀팡 벨트를 써야 되냐, 공속이 조금 모자랍니다. 지금 무기에 33, 장갑에 20, 대군주 20 쓰면은 73이거든요. 2%가 모자라요. 2%. 그래서 2% 모자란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뱀팡 벨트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그 다음에 뱀팡 벨트는 적중량 생명력 훔침 6%, 뭐 대상 감소, 힘, 그 다음에 마상 옵션 이렇게 있죠. 그 다음에 목걸이는 공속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군주 진도를 끼고 있고, 모든 기술 플러스 2에 20공속에 뭐 치명타, 번개장 이렇게 붙어 있겠죠. 반지 안쪽은 칠흑살이 껴가지고 빙결안됨이랑 명중률, 민첩 이렇게 챙겼습니다. 그 다음에 다른 반지 안쪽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좀 좋아가지고 쓰고 있는데, 계속 지금 현재 세팅이 패캐를 좀 포기한 세팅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패캐 없어도 되고 명중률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무기에서 피흡을 챙겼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마법만 있으면 되고 뭐 깨알같이 저항력이라도 좀 붙어 있으면 좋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패캐를 챙길 거면 패캐를 쓰고, 패캐가 안 챙길 거면은 명중률, 마법, 저항력 붙은 거 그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압으로는 콜트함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방패는 힘을 안 올렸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각성의 벽을 쓰고 있습니다. 자, 인벤에서는 지금 화염이 주력 데미지잖아요. 그래서 화염 파괴참을 이렇게 하나 넣어 주셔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거대참은 활 스킬에 피가 붙은 거 이런 거 쓰시고, 뭐 앵벌 하실 거면 기드참도 하나 넣어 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작은 참은 저항력참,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저항력참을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아마존 횃불하고 애니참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
자, 스킬을 봅시다. 당연히 투창은 하나도 찍지 않고 그 다음에 활쪽부터 먼저 볼게요. 활쪽은 속사를 써야 되잖아요. 피업이나 마법을 땡기려면. 그래서 속사까지 라인을 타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화염마잖아요. 그래서 화염계열 요거 세 가지를 다 만땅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점화화살은 보통 마우스 왼쪽에 놓고 그 다음에 폭발화살은 마우스 오른쪽에 놓고 사냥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점화화살이 딜이 더 좋아요, 폭발화살보다. 근데 단점은 점화화살은 쿨 타임이 존재합니다. 여기 시간 지연 0.6초 있죠? 이거 있어가지고 좀 아쉽더라. 자, 속사는 지금 함성을 지르고 이게 4단위로 끊어지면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24레벨에 맞췄어요. 그 다음에 지속적을 봅시다. 자, 지속적은 일단 다 하나씩 다 찍어준 다음에 발키리는 지금 하나도 안 찍었어요. 하나도 안 찍었는데 9레벨인데 용병이 뭐 인내 끼고 해가지고 좀 튼튼하다 보니까 발키리랑 또 같이 쓰니까 생각보다 발키리도 잘 안 죽고 버티더라고요. 근데 어차피 발키리는 소모품이니까 죽으면 또 계속 이렇게 소환을 시켜주면 되겠죠. 자, 여기 이쪽은 이렇게 쭉 관통까지 타준 다음에 관통은 지금 현재 벨트가 관통 벨트를 못 쓰고 공석 때문에 뱀팡 벨트를 쓴다 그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관통도 조금 찍어줘야 돼요. 지금 함성이 빠졌는데 저는 15레벨 80% 확률까지 현재 맞춘 상태입니다. 그리고 치명타도 조금 찍었어요. 아무래도 치명타 없는 것보다 좀 있는 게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 현재 치명타는 스킬팔 포함해서 13레벨 61% 확률에 맞춘 상태고, 나머지는 명중률이 좀 중요하니까 간파에다가 다 투자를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레벨업을 하면은 간파해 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. 자, 용병을 봅시다. 자, 용병은 이망 용병을 썼고 물리적인 데미지를 높여가지고 피업이랑 마법을 좀 더 챙길 수 있게 위세 용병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무기는 무공을 이렇게 썼습니다. 확각을 통해서 면역을 지우고 그 다음에 무공에 송고라가 들어가니까 딜 향상이 있겠죠. 투구는 치료 뚜껑을 써가지고 정화를 통해서 저주의 지속시간을 줄이고, 그 다음에 갑옷은 좀 몸빵이 좀 돼야 되니까 인내갑바를 썼어요. 근데 뭐 요거 말고 피업이 있는 뭐 명물갑바 써도 되고 뭐 다른 거 쓰셔도 상관은 없더라. 자, 콜투함을 쓰고 있기 때문에 함성을 딱 찔러주시고, 이게 점화화살 쓰고 폭발화살 쓰면 됩니다. 먼저 정화화살부터 쓰시면 돼요. 밑에 장판 깔리니까 녹아버리죠, 일반 몹들은. 근데 이 지옥군주랑 그 다음에 카생 있는 도개군주가 원래 화염 면역에다가 그 다음에 피통도 좀 높은 몹이거든요. 그래서 그 녀석들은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풀방도 돌아봤는데 확실히 빡세네요. 빡세. 카생보다는 오히려 카오방이 좀 더 잘 돌아요. 카생에서는 이 도개군주 때문에 화염계열들이 생각보다 다인방에서는 조금 힘을 못 쓰더라고요. 그리고 보스는 냉기 그 얼음마 때랑 똑같이 보스는 잘 잡습니다. 물리 화라마보다는 원소 화라마가 확실히 보스 딜은 좋아요. 그 다음에 마나가 좀 부족하면 속사로 이렇게 챙기면 되고, 근데 요것도 무공딜이 좀 있으니까 텔포를 써가지고 용병을 앞에 이렇게 적절히 배치해가지고 송고가 잘 들어가게끔 컨트롤을 좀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 소환시키고 그냥 한 번에 죽죠. 자, 이루스 여기 딱 잡고 여기서 미끼를 딱 쓰셔가지고 어그로를 이쪽으로 끌게 한 다음에 쏘시면 됩니다. 오케이, 잡아. 자, 여기서 미끼를 딱 소환시키고 삼루수 딱 부르면은 어그로가 이쪽으로 끌리죠. 이때 공격을 하는 겁니다. 근데 확실히 냉기보다 얼음마보다 조금 성능이 떨어진 게 보이죠. 확실히 함성도 빠졌죠. 함성 이렇게 쳐주고 확실히 보스는 빨리 잡죠. 이렇게 보스는 진짜 빨리 잡습니다. 버리고 오케이.